대투수의 모자 깊숙한 곳에 새겨진, 그리고 국대 3루수였던 베테랑의 모자에 쓰여진 DH. 그들은 아직 친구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뛰어난 재능이었지만 결국 바람이 된 유망주. 친구가 떠난 지 10년이 넘었지만 그들만의 방식으로 떠난 친구를 기억합니다. 피우지 못했다고 꽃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싸늘함만이 남아있는 승부의 시대. 그러나 뜨거운 낭만이 살아있는 그라운드. 오늘도 그라운드에 천 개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1번 타자 우익수 멜로아스 주니어, 2번 타자 3루수 허경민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좌익수 김민혁, 4번 타자 지명타자 강백호, 5번 타자 포수 장성우. 1승 1패 3.28의 평균 자책점, 1.16의 WHIP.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2번 타자 2루수 홍종표, 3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 4번 타자 지명타자 최형우입니다. 5번 타자 1루수 패트릭 위즈덤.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6.64의 평균 자책점, 1.72의 WHIP.
조금은 체력 안배도 필요한 선수이긴 합니다.
맞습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높은 볼이 들어갑니다. 선두타자 장성우에게 볼넷을 허용을 하는 양현종 선수입니다. 2볼 2 스트라이크. 몸쪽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펜스 앞까지 이동, 좌측 담장, 좌측 담장 그대로 넘겼습니다. 황재균의 기선제압 투런 홈런입니다. 2대0으로 KT 위즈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자, 지금은 자, 몸쪽 바깥쪽 모든 공을 커트해 나가면서 황재균 선수가 잘 기다렸고, 지금도 사실은 대처하기 어려운 코스에 공이 들어왔는데 정말 기술적인 배팅으로 자, 홈런을 만들어내는 모습인데요. 와, 뭐 지금은 뭐 기술적인 스윙 이런 말밖에는 떠오르지 않습니다. 선두타자 볼넷이 굉장히 아쉬운 또 포인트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장준원 높은 공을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가 깊숙한 곳까지, 펜스 앞에서 지금은 잡았습니다. 올 시즌 양현종 선수의 포심 피안타율이 3할 8푼 1리, 슬라이더의 피안타율은 3할 5푼 3리로 양현종을 설명할 수 있는 대표적인 두 구종이 모두 피안타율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낫아웃 상황이군요. 1루에서 아웃 처리가 되는 배정대 선수입니다. 초구 유격수 다이빙 캐치! 박찬호의 글러브의 이 타구가 강하게 빨려 들어갔습니다.
볼이고요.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패트릭 위즈덤 첫 타석 좌전 안타 기록을 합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왼쪽에서 첫 타석의 안타 굉장히 고무적으로 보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 초구를 받아쳤습니다. 중견수 앞에 타구가 떨어집니다. 1루 주자 위즈덤은 3루까지 단숨에 들어갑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와 3루가 됐습니다. 오선우의 중전 안타입니다. 올 시즌 첫 홈런이 아직 나오질 않고 있는 변우혁입니다. 3루 잡아서 2루, 2루에서 아웃 1루, 1루 5-4-3 더블 플레이입니다. 두 이닝 연속 더블 플레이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첫 타석에서 중전 안타를 기록했던 김민혁 선수입니다. 2구째 중전 안타 또다시 만들어내는 김민혁. 첫 타석에서는 초구에, 두 번째 타석은 2구째. 타석에 이제 강백호가 들어섭니다. 1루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볼이 뒤로 빠졌습니다. 1루 주자는 2루까지. 투아웃 주자는 2루, 주자 다시 또 스코어링 포지션까지. 유격수 옆을 빠져나가는 강백호의 타구입니다. 2루 주자는 3루 돌아 홈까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KT 위즈 점수 3대 0이 됩니다. 이번에도 중전 안타를 만들어내는 장성우입니다. 1루 주자는 2루까지. 투아웃 주자 1루와 2루. 투아웃 주자 1루와 2루. 볼 옆으로 튀었습니다. 1, 2루 주자 한 베이스씩 더 이동을 합니다. 투아웃 주자 2루와 3루가 됐습니다.
아예 타이밍이 잡히지 않는 커브의 활용도도 필요하고요.
아, 지금은 페어로 인정이 되는군요. 포수 잡아서 1루에 던집니다. 포수 잡아서 1루에 황재균은 포수 앞 땅볼로 물러나면서
무조건 쳐줄 것 같은 느낌의 에버리지 히터 김선민 선수가 돌아오는 게 가장 조금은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강한 타구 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 좌전 안타 한승택이 만들어냈습니다. 선두타자 한승택의 안타로 무사주자 1루입니다. 타석의 최원준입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2구째 잡아당겼습니다. 우전 안타입니다. 1루 주자는 2루 3루까지 가지는 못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스.
보여줄 필요가 있고요.
비껴맞습니다. 높이 뜹니다. 인필드가 선언이 됩니다.
좀 집중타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유격수 잡아서 2루, 2루에서 아웃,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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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주자는 세이프 됐습니다. 홍종표.
자, KT 입장에서는 유격수의 장준원 선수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자, 지금 수비 하나로 증명해내는 모습이에요.
야, 이걸 막았어요, 장준원 선수가. 타자에게 어쨌든 좋은 타구가 나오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입니다. 다시 높은 공의 헛스윙.
자, 또 나오겠다고 예측을 하고 이제 조금은 살짝 꼬리가 휘어 들어가는 컷 패스트볼이었거든요.
헛스윙의 삼진 아웃. 공 3개 모두 방망이를 헛돌리고 마는 나성범 선수였습니다. 그 심우준 선수가 떠난 이후에 과연 KT 위즈의 유격수 비껴맞은 타구 1루 키를 넘겼습니다. 이 정도라면은 장준원 선수가 KT 위즈 유격수를 꽤 찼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깥쪽 낮은 거 헛스윙 삼진 아웃.
맞춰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자, 낮은 쪽에 방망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사실은 홈런을 많이 치는 타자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군요. 강하게 잡아당겼습니다. 좌측 라인 안쪽 페어 지역에 타구가 떨어집니다. 장타가 나왔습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타자 주자는 2루까지, 주자는 2루와 3루가 됐습니다.
로하스 선수답지 않은 네, 그런 초반 행보입니다.
어휴, 맞습니다. 낮은 공 헛스윙 삼진 아웃.
양현종 선수는 일단 좋은 높이의 슬라이더를 던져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던져주면서 좀 보다 자신감을 좀 붙어가면서
3루 쪽 더블 플레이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 타석 2구째 높이 떴습니다. 2루수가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2루가 처리합니다.
슬라이더보다는 오늘 경기에서는 투심과 이 컷 패스트볼을 활용하면서 아웃카운트를 많이 잡아내고 있어요.
중견수 방면, 중견수 뒷걸음질, 펜스 앞에서 중견수가 최형우의 타구를 잡았습니다.
좌우에 변화되는 공들을
내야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2루 아주 높이 던 타구 2루 플라이,
보면서 방망이의 노브 부분, 손잡이 부분을 짧게 빼내는 그런 궤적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바깥쪽 스트라이크 들어갔습니다. 타구 3안타 2타점을 기록했습니다. 바깥쪽 변화구 삼진으로 물러나는 오선우입니다. 오선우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3회 말 기아 타이거스의 공격은 3자 범퇴로 이닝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3대 0입니다. 잠시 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광주기아 챔피언스 필드입니다. 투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 기록하는 변우혁 선수입니다. 변우혁 중전 안타로 선두타자 출루에 성공하는 기아 타이거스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기아는
3구째를 받아쳤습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잡지 못했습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타자 주자는 2루까지, 무사 주자 2루와 3루입니다. 반격의 기회 기아 타이거스입니다.
이 판단과 이 포구 위치를 조금은 늦게 판단한 모습이 결국은 캐치로 이어지지 못했어요.
배정대가 원래 중견수 수비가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요.
맞아요. 이 타구 포착이 정확하지 않았어요.
몸쪽공 타구 막혔습니다. 짧은 타구 2루 잡아서 1루, 그 사이 3루 주자는 홈을 밟으면서 한 점을 만회하는 기아 타이거스입니다. 점수 3대 1입니다. 오늘 2루 땅볼 2루 플라이 세 번째 타석입니다. 주자는 3루까지 와 있습니다.
2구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펜스 상단을 때렸습니다. 3루 주자 홈까지, 타자 주자는 2루까지. 1타점 적시 2루타 박찬호 한 점 더 만회하는 기아 타이거스 3대2입니다.
자, 지금은 기가 막힌 타이밍을 포착을 했습니다. 지금은 뭐 맞는 순간 배트 플립까지 나올 정도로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지금은 사실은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만 펜스 상단에 맞으면서 튕겨져 나왔습니다. 상당히 잘 맞은 타구가 나왔습니다.
자, 기아 입장에서는 이 점수는 굉장히 큰 점수예요.
6회 초 KT 위즈의 공격, 황재균 선수부터 KT는 공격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황재균이 초구를 받아쳐서 중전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3대 0에서도 한 점을 더 내기 위해서 번트까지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다시 번트 모션, 번트를 댔고 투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되는 장준환 선수입니다. 교체를 의미하나요? 양현종 선수가 마운드에서 선뜻 떠나지를 못하는군요. 상당히 아쉬워하고 마운드에서 내려가지 못하는 양현종 선수입니다. 결국 기아가 마운드를 생각보다 좀 이르게 교체를 선택합니다. 가뜩이나 팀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팀의 베테랑이고 에이스 역할을 맡아줘야 있는 양현종 선수 입장에서는 많이 좀 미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2승 1패가 있습니다. 2.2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조상우 선수입니다. 바깥쪽 낮은 공 헛스윙 삼진 아웃.
자, 삼진을 잡아내는 또 그런 멋진 포크볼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실점을 하지 않는다면 경기 후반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유격수 방면, 유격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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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되는 김상수 선수입니다. 김상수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잔루는 2루. KT 위즈 더 달아날 수 있는 기회, 그러나 달아나지 못했습니다. 조금 전 던진 공이 76번째 공이었습니다.
자, 확실히 투심의 구사율 자체 활용도가
높이 떴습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가운데 담장, 가운데 담장 넘어갑니다. 패트릭 위즈덤, 잠잠하던 기아 타이거스의 타선의 지혜를 안겨줍니다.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위즈덤의 동점 홈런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이 위즈덤 선수가 이닝 첫 타자로 나와서 그러니까 직전 이닝의 조상우의 빠른 투입, 그러니까 기아 벤치의 의도를, 야, 우리는 아직 게임을 확실하게 뒤집을 힘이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증명해낼 수 있는 그런 멋진 홈런이 또 나왔어요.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위즈덤의 동점 솔로 홈런.
3홀드 2.08의 평균 자책점.
공의 궤적이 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최지민 선수의 장점이에요.
낮은 공을 건드립니다. 3루 잡아서 1루, 1루에서 1루수가 공을 놓쳤습니다. 오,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서 이런 플레이가 나오면 되지 않거든요.
무사 주자 1루입니다. 1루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2루로 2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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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2루에서 아웃! 이야,
사실 올 시즌 기아의 포수 저지율이 2할대기 때문에 좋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야, 지금은 박찬호 선수의 센스도 충분히 발휘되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론적으로는 단독 도루 실패가 되기 때문에 다소 아쉬운 느낌의 공격이에요.
최지민 선수가 허경민에게 볼넷을 허용을 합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가 됐습니다. 최고 구속이 148까지 찍혔습니다. 바깥쪽! 삼진 아웃!
그러니까 지금 높이의 공이에요. 최지민 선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낮은 쪽의 릴리즈 포인트에서 낮은 쪽으로 형성되는 이 포심 패스트볼은 조금 보다 안정감 있는 투구, 안정감 있는 제구를 또 보여주고 있어요.
바깥쪽 공을 밀었습니다. 좌익수 방면, 좌익수, 좌익수 펜스 앞에서 잡았습니다. 7경기 5와 3분의 이닝 1승 2패 1홀드 9.53의 평균 자책점. 두 번째 타석에서 안타가 있었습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강하게 잡아당겼습니다. 깨끗하게 좌전 안타를 기록하는 장성호. KT 위즈가 또다시 선두 타자가 루상에 나가는군요. KT 위즈가 대타 카드를 꺼내드는군요. 오윤석 선수죠? 황재균 타석에 오윤석 대타가 들어섰습니다. 번트를 역시 댔습니다. 투수 잡아서 2루 선택, 2루에서 그러나 볼이 빠졌습니다. 3루까지, 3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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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2루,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번트를 댔습니다. 볼이 뒤로 빠졌고 장성호가 3루까지 노려봤습니다만은 3루에서는 태그아웃. 그러나 타자 주자 오윤석은 2루까지 갔습니다. 3루간을 빠져나갑니다. 2루 주자 3루 공을 한번 더듬었습니다. 일단은 오윤석은 3루에 그대로 멈춰섰습니다. 원아웃 주자 1루와 3루. 대타가 다시 한 번 더 들어서는군요. 유준규 대타가 들어섭니다. 유준규 선수입니다. 2루 땅볼 2루 잡아서 2루, 2루에서 아웃 1루, 1루 던지지 못합니다. 그 사이 3루 주자 홈을 밟으면서 KT 위즈가 균형을 먼저 깨트립니다. 4대3으로 KT 위즈가 한 점을 다시 앞서 나갑니다.
KT 위즈는 마무리 박영현입니다. 12경기 14이닝 1패와 7세이브가 있습니다. 2.57의 평균 자책점. 타석의 대타 이우성입니다. 투볼 노 스트라이크 3구째. 투수 옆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한 점차 상황에서 선두 타자가 살아나가는 기아 타이거스. 대타 작전에 성공하는 기아 타이거스입니다. 박재현 대주자가 들어갔습니다. 무사주자 1루. 초구 잡아당겼습니다. 2루 땅볼 2루 잡아서 2루, 2루에서 아웃, 1루, 1루에서 타자 주자는 세이프입니다. 비껴 맞았습니다. 안타로 연결이 됐습니다. 우전 안타입니다. 1루 주자는 3루, 3루까지 갑니다. 주자는 1루와 3루, 원아웃 주자 1루와 3루입니다.
분명히 조금은 머릿속에 그릴 필요가 있어요.
오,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오는군요. 스트레이트 볼넷 원아웃, 그리고 모든 루가 채워집니다. 원아웃 주자는 만루가 됩니다. 원아웃 주자는 만루, 이제 힘과 힘이 맞붙는 상황이 됩니다. 박영현과 나성범의 대결. 초구는 헛스윙. 역시 초구 빠른 공을 선택하는 박영현. 3구째, 3구째는 파울. 역시 빠른 공. 높은 공 방망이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풀카운트. 다음 타자 최형우. 지금 타석은 나성범 풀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펜스 원바운드 때렸습니다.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 마저 홈까지. 나성범의 끝내기 안타입니다. 기아 타이거스 극적인 역전승. 나성범의 끝내기 안타로 기아 타이거스가 끝내기 극적인 역전승을 가져갑니다. 힘과 힘의 대결, 더욱 냉정했던 것은 결국은 나성범이었습니다.
나성범 선수가 이 중요한 상황에서 이 체인지업을 받아치면서 끝냅니다.
이야, 여기서 끝내기 안타를 나성범 선수가 기록을 합니다. 극적인 역전승을 만들어내는 기아 타이거스 그리고 나성범 선수입니다.
자, 지금은 KT 입장에서 두고두고 아쉬울 수 있는 볼 배합이었지만 저는 이 체인지업을 잡아낸 나성범 선수를 칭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엄청난 승부를 오늘 기아 타이거스가 보여주는군요.
야, 나성범이 결국은 끝끝내 해냅니다. 만들어냅니다.
야, 이 짜릿한 역전승이 과연 올 시즌 기아 타이거스 어떤 모습으로 이어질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기아 타이거스와 KT 위즈, KT 위즈와 기아 타이거스의 두 팀 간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기아 타이거스가 나성범의 끝내기 안타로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